안녕하십니까. 6학년 2반 신승현입니다. 브랜드명은 삼성 소나타 아웃도어이고요. 옷 이름은 하이브리드 옷입니다. 옷 속에는 여름이면 어느 때나 입을 수 있는 어느 곳에나 잘 어울리는 옷입니다. 환불 교환 불고이고 매진 임박이니 빠른 구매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청량초등학교 6학년 2반 56번 엄시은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만든 옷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랜드명은 청량사이고 옷 이름은 청량교복입니다. 옷 소개를 하자면 교복회사에서 청량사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교복을 만들었습니다. 상의 재질은 네이비색 부드러운 면 재질이고 하의 재질은 청색 계열의 조금 부드러운 면 재질입니다. 그리고 누가 언제 어떻게 입으면 좋을 것 같냐면 제가 청량중이나 그런 데 갔을 때 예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제 이름은 이자연이고 브랜드명은 럽미라이크입니다. 그리고 옷의 이름은 라이크입니다. 옷 소개를 하자면 상의는 두꺼우면서 부드럽기 때문에 겨울에 입는 것이 좋을 것이고 하의는 남성 치마이기 때문에 여름에 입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옷은 스쿨룩을 개성 있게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중고 학생이 학교 축제 때 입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량초등학교 6학년 2반 박선호라고 합니다. 저는 브랜드명은 헐크 자켓이라고 정했습니다. 옷 이름은 헐크2라고 정했고, 바탕은 갈색, 헐크 색깔은 연두색 등등으로 옷 색깔을 했습니다. 상의는 여러 가지 재질로 했고, 남자가 친구들을 만날 때 이 재킷을 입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저는 서울청량초등학교 6학년 2반 강다연입니다. 저의 브랜드명은 도도입니다. 저의 옷 이름은 도도한 봄입니다. 원피스는 도도한 느낌으로 나머지의 것들은 봄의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 옷은 멋을 내고 싶은 사람이 봄에 꽃축제를 갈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청량초등학교 6학년 2반 최하나입니다. 브랜드명은 심플이고 옷 이름은 평상복입니다. 이 옷은 평상시에 입는 그런 옷입니다. 하의는 청이고 티셔츠는 천이고 코트는 기모입니다. 이 옷은 내가 나중에 평상시에 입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강효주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예뻐지고 싶을 때 입는 옷입니다. 브랜드명은 VN이고 옷 이름은 예뻐지고 싶을 때입니다. 상의는 가오리 티셔츠에 브랜드 무늬가 들어가 있고 도트 무늬에 맨들맨들합니다. 하의는 큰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고 맨들맨들합니다. 여자가 예뻐지고 싶을 때 기쁜 마음으로 입으면 좋겠습니다.